블록체인 노드란 파이코인 노드 운영의 핵심 역할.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보호하는 핵심 요소, 바로 노드. 노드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분산형 금융과 보안의 중심 역할을 합니다. 노드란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컴퓨터 또는 장치, 거래를 검증하고 데이터를 저장하며 블록체인의 무결성을 유지, 모든 사용자에게 동일한 정보를 제공하여 탈중앙화 보장. 예를 들어 중앙은행이 모든 거래를 기록하는 것과 달리 블록체인에서는 수천 개의 노드가 동시다발적으로 거래를 검증하고 기록. 노드의 주요 역할, 거래 검증, 모든 거래가 정당한지 확인, 데이터 분산 저장, 하나의 서버가 아니라 모든 노드가 데이터를 나눠 저장, 보안 강화, 네트워크 공격을 막고 불법적인 거래를 방지, 투명한 거래 기록, 모든 거래가 공개되고 조작이 불가능. 노드의 종류, 풀 노드, 블록체인의 모든 데이터를 저장하고 검증하는 네트워크 핵심, 경량 노드, 일부 데이터만 저장하여 빠르게 거래를 확인, 마이닝 노드, 새로운 블록을 생성하고 보상을 받는 노드. 쉽게 이해하면 풀 노드는 도서관 전체를 관리하는 사서, 경량 노드는 일부 책을 참고하는 학생, 마이닝 노드는 새로운 책을 추가하는 저자. 노드 운영의 중요성. 노드 운영이 많을수록 블록체인은 더 안전하고 강력해진다. 네트워크 안정성 유지, 노드가 많을수록 데이터 손실 없이 안전. 탈중앙화 강화, 중앙 권력이 없어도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 유지. 보안 및 투명성 강화, 모든 거래가 기록되고 누구나 검증 가능. 검열 저항성, 특정 기관이 네트워크를 통제할 수 없음. 노드 운영 방법. 노드를 운영하려면 1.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준비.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 필수. 저장 공간 and 고성능 CPU 필요. 블록체인 소프트웨어 설치. 2. 초기 설정 and 실행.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연결. 기존 블록 데이터를 동기화. 거래 검증을 시작. 3. 유지보수 및 모니터링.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최신 네트워크 유지. 성능 모니터링, 네트워크 상태 점검. 보안 유지, 악성 노드 감지 및 방어. 쉽게 말하면 노드는 블록체인의 심장, 항상 뛰고 있어야 네트워크가 살아있다. 네트워크에 기여하는 방법. 거래 검증, 이중지불 방지. 보안 서클 형성, 네트워크의 신뢰성 강화. 커뮤니티 활동, 블록체인 발전에 직접 기여. 네트워크 유지. 블록체인 노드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확산. 파이코인의 노드 운영 특징. 쉽고 간편한 노드 운영. 기술 지식이 없어도 누구나 참여 가능. 일반 사용자가 쉽게 운영 가능. 노드 운영 보상 지급. 보안과 네트워크 안정성을 유지하는 핵심 역할. 즉, 블록체인을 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 노드를 운영하면 어떤 이점이 있을까? 보상 지급. 네트워크에 기여한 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음. 신뢰 구축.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핵심 유지보수자로 인정받음. 커뮤니티 성장 기여. 더 많은 사용자들이 참여하는 건강한 생태계 조성. 블록체인 생태계를 유지하는 노드. 당신도 참여할 준비됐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깊은 분석을 위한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